말기 암입니다. 육 개월.
의사의 말에 세상이 무너졌습니다. 철수는 다음 날 사표를 냈습니다. 당신과 함께할 시간이 더 소중해. 주변은 말렸습니다.
내 인생도 중요해.
요양원을 알아봐.
나 하나 버티면 돼. 당신만 있으면 돼. 철수는 하루도 쉬지 않았습니다. 새벽마다 아내의 손을 잡고 기도했습니다. 제발, 제발.
여보, 그만해. 당신 인생도 살아야지.
아내가 울었습니다. 당신이 내 인생이야. 이게 내가 살고 싶은 인생이야. 밤마다 아내의 등을 쓰다듬으며 잠 못 이루는 밤들이 이어졌습니다.
아파서 미안해.
미안하긴 당신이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. 일 년이 지났습니다. 의사도 놀랄 만큼 아내는 버텨냈습니다.
당신 사랑 때문에 살았어. 당신이 내 약이었어.
딸이 지켜보며 말했습니다.
이게 진짜 사랑이구나.
아프나 건강하나 부유하나 가난하나 결혼 서약이 현실이 되었습니다. 진정한 사랑은 포기하지 않습니다. 끝까지 함께합니다. 이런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.